테슬라 오너들 순정 내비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시죠? 고개를 돌려 내비 보느라 시야가 흐트러지고 과속단속 카메라 놓쳐서 깜짝 놀라고 티맵도 카플레이도 안 돼서 결국 폰거치대에 의존하곤 했는데 테슬라에 이거 멋없잖아요. 브이조이카 테슬라 티맵, 카플레이 9.6인치 스마트 계기판 하나면 완벽하게 해결됩니다. 이 작은 화면 하나로 HUD, 티맵, 카플레이를 모두 구현합니다. 테슬라 계기판 자리에 깔끔하게 장착되고 연결은 즉시, 반응 속도는 압도적입니다. 티맵의 실시간 교통정보와 과속단속 카메라 알림, 카플레이의 앱 연동까지 모두 사용하세요. 운전자는 고개를 돌릴 필요 없이 정면에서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합니다. 이게 진짜 스마트 HUD입니다. 뿐만 아니라 전방 카메라 설치와 기능까지 이제 전면 주차도 문제 없습니다. 설치 후 주행해보면 압니다. 이게 진짜 스마트 테슬라의 완성형이다 라고 느끼실 겁니다. 티맵 카플레이 HUD 전방 카메라 4가지를 한 번에 갖출 마지막 업그레이드. 삶의 질, 운전의 질이 달라집니다. 브이조이카 당신의 테슬라를 진짜 완성시켜줄 선택입니다. 구매는 영상 댓글에 최저가 바로가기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합니다.